요거 이제 뭐 뭔가요? 요거 차주분 이거 뭔가요? 요거 여기 여기 버튼 요거 P자 이렇게 달려 있는 거 이거.
자동 주차.
아, 자동 주차가 되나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잘 안 되니까요. <laughs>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안녕하십니까, 차알타TV 이반장. 그리고 네, 오늘은 이렇게 또 이반장의 지인분께서 멋진 차 두 대를 딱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피디입니다.
<laughs> 네, 이피디.
네.
이피디가 애가 셋인 다둥이 아빠야.
네네.
카니발을 사기 싫다면 꼭 어떤 차를 살 것 같아?
애가 셋이면 무조건 카니발밖에 생각 안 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 진짜 빵 크고 넓고 진짜 차 기가 막힙니다. <laughs> 자, 포드에서 나온 익스페디션입니다. 요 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I look at stars fill the frame. They say we're
프론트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빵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거 형님 이거 왜 사셨어요? <laughs> 커서요?
커서.
<laughs> 커서 사셨어요 그냥? 아니 엄청 크긴 큽니다. 근데 이제 제가 살펴볼 때 이게 굉장히 좀 디자인 예쁘게 만들긴 했는데 이것도 포드의 실수 이런 거. 야, 단차. 단차 이거 테슬라도 아니고 이거 단차는 좀 그렇지 않냐? <laughs> 차가 팔천만 원이 넘거든. 자, 전면부 딱 살펴보면 정말 진짜 빵빵합니다. 높고 빵빵하고 막 아, 진짜 옆에서 봐도 깜짝 놀랄 정도로 엄청나게 크거든.
네.
전형적인 또 포드의 디자인입니다. 딱 보시면 이제 그릴이 이런 식으로. 요거 이제 그 익스플로러랑 패밀리 룩인가 봐요. 비슷비슷합니다. 요거 또 딱 헤드램프 보시면, 요거 헤드램프 보면 포드 에프 일오공이 약간 생각나는 느낌? 어, 그래도 되게 잘 썼어. 면발광도 딱 넣어주고 엘이디 헤드램프에다가 turn signal도 엘이디로 이렇게 딱 장착을 해줬다는 거. 이런 것도 센스가 있는데 요 차가 딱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견인고리가 딱 양쪽으로 이렇게 딱, 예, 얼마나 견인을 시키려고 도대체 <laughs> 이렇게 크게 만들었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오. 요런 차를 견인하려면 견인고리 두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는 있어야지 무조건.
네.
이게 참 어마어마한 그 차거든. 이게 <laughs> 참 안개등이 딱 장착이 딱 돼 있는데 요런 데는 다 크롬입니다. 이거 크롬 죽이시 한 거죠? 예, 크롬 죽이신 거죠 다.
그러면 무조건 주게.
아, 또 고급차는 크롬이 또 상징인데. <laughs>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얘가 또 이십이 인치입니다. 엄청 큽니다. 엄청 큰데 차에 비해 되게 작아 보여, 그지? 이십이 인치면 진짜 어마어마한 사이즈인데
이게 멀리서 보면 이십이 인치라고 못 느낄 것 같아요.
이십이 인치 느낌이 잘 안 든다 할 정도로.
네네.
그럼 여기다 한 이십오 인치 정도 넣어야 되지 않나?
차가 워낙 크니까.
<laughs> 이런 생각 해봅니다. 자, 사이드 미러 보시면 사이드 미러는 예, 차체의 색깔과 똑같은 화이트 색상이나 요것도 이제 차주분께서 이렇게 탁탁 이렇게 또 wrapping을 또 깜장색으로 이렇게 크롬 죽이면서 같이 해줬다는 거, 이런 것도 센스 있긴 해요. <laughs> 예, 최고 등급이죠. 플래티늄이라고 딱, 네, 레터링이 딱 붙어 있습니다. 아, 별다른 게 없다 싶었는데 여기 딱 이렇게 해서 보시면 요거 알죠? 포드의 전형적인 요거 딱 이렇게, 예. 키 없이도 비밀번호 이렇게 눌러서 들어갈 수 있는 거. 요거 원키면 되지 않나요? <laughs> 이거 원키면 된다는 그런 소리 제가 하도 많이 들어가고. <laughs> 도어를 딱 여시면, 예, 전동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딱 돼 있는데, 요게 내가 또 칭찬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랜드로버하고 다르게 딱 닫아서 사이드 스텝이 딱 올라간다. 예, 올라가고 나면 차체 색깔하고 딱 이렇게 맞춰서 통일감을 줬다는 것 자체가, 아, 기본 옵션, 기본 옵션.
아, 이게 전동 스텝이 기본 옵션인 건가요, 그러면? 어...
이거 알, 랜드로버 이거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씩 하거든. 야, 여기 C필러 쪽에 또 유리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커요. 아, 선배님 이거 안 열리죠?
열까?
아, 아. <laughs> 안 열리긴 한데 답답, 답답하긴 합니다. 네. 자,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딱 보시면, 네, 큼직큼직해.
모든 게 다 큼직큼직합니다.
뒤에 보면 박스처럼 막 커갖고 이게 정사각형처럼 팍 그냥 그런 느낌. 요것도 이제 익스플로러랑 같이 똑같이 이제 포드의 이제 패밀리 룩으로 이런 식으로 딱 디자인을 만들어 줬다는 거예요. 이 포드 마크 진짜 크다. 와, 차가 크니까 진짜 크다.
모든 게 다 큽니다.
그리고 얘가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여기 딱, 딱 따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어, 어디입니까? <laughs> 차주분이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요렇게 하면 또 여기가 딱 따로 따로 이렇게 딱 열려.
음,
사실 이제 큰 실용성은 없어요. 여기다 뭐 이렇게 뭐 넣다가 다 기스나고 막 이러니까. 자, 운전석으로 가겠습니다. 문을 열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딱 나오는데, 야, 세상에, 와, 이렇게 크다. 야, 야, 도어 트림이 팍 있는데 역시 포드 이거 미국 차의 쌈마이 감성처럼 플라스틱이야. 이거 야, 가죽이 이거 나파 약간 써주긴 했는데 여기 또 이거 또 레자다. 엄마가 십자수 하듯이 그냥 박음질 쫙 이렇게 해줬다는 거. 예. 실내 소재들이 참 아쉽긴 합니다. 이거 플라스틱들 보면 진짜 쌈마이 감성 탁 낚이게 했는데.
누가 봐도 미국 차네요.
그렇지.
예.
이제 이거 도어 캐치가 없어요. 여기 딱 보시면 이렇게 딱 도어 캐치를 이렇게 손으로 탁 이렇게 이렇게 도어 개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요거 좀 편하긴 하더라고. 내가 앉아서 해봤는데 편하긴 하더라고. 대충 이제 쌈마이 감성이기 때문에 이제 뭐 까고 싶었는데 그래도 오디오가 뱅앤올룹슨이 딱 장착이 딱 돼 있습니다. 그래도 플래티넘이고, 야, 차값이 이게 딱 보기는 일억짜리 너무 보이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운전석 보시면 이렇게 시트 포지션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탁탁 런 포드 시트랑 이렇게 앞뒤 등받이 이렇게만 딱 쫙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그래도 퀄팅식으로 이렇게 이제 박음질 했는데 이게 사실 퀄팅은 아니에요. 이게 그냥 뭐 퀄팅 느낌은 안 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마가 십자수 하듯이 이제 박음질 탁 했다는 거 이런 느낌. 네, 앉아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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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높다. 야, 아, 이거 차에 앉아도 높다. 야. 차가 이렇게 앉아도 높다는 거. 야, 탁 앉아보니까 역시 포드의 감성처럼, 네, 가죽 소재가 좋지는 않고 요거 핸들 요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여성분들이 이게 손톱으로 탁 하면 이거 기스가 탁 납니다. 이게 다 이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센터 fascia를 딱 보시면 요거, 예, 포드에서 판매량 일 위죠. 에프 일오공, 포드 에프 일오공과 디자인이 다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 확실히 실내는 이제 링컨 내비게이터가 더 좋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계기판이 클러스터죠. 옛날 스타일로 이제 클러스터 클러스터 방식으로 딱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시원시원합니다. 이거 여기 이제 딱 에어 벤트 보시면 에어 벤트가 딱 이런 느낌, 그냥 예, 에어 벤트 시원하게, 에어컨 시원하게 나와라 이런 느낌으로 딱 장착이 돼 있고요.
에어 벤트 크기도
요거 이제 뭐 뭔가요? 이거 차주분 이거 뭔가요? 요거 여기 여기 버튼 요거 P자 이렇게 달려 있는 거 이거.
자동 주차.
아, 자동 주차가 되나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잘 안 되니까요. <laughs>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여기 봐봐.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한 콘솔 박스 이게.
야, 여기 봐봐. 이게 핸, 이거 진짜 핸드백 아니냐 이거.
<laughs>
이 정도면 이거 딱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예.
어, 여기도 자물쇠가 있네요.
그렇지, 이제 시크릿하다. 나는 뭐 이런 거 비상금 숨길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딱 열어보시면 이야, 와, 이거 진짜 크다.
엄청 크네.
야, 이거 거의 김치냉장고 수준으로 크기가 크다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자, 그리고 이 특이하게 이제 컵홀더가 딱 뒤에 있는데 요거 이 열 시트를 위해서 여기 또 컵홀더가 이렇게 장착이 딱 돼 있습니다. 뒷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용 차기 때문에 이렇게 또 벨트에 에어백을 넣어준 이런 섬세한 센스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 요 안에 에어백이 들어있는 건가요?
그렇지. 이거 이제 딱 매면 이제 딱 터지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여기 갈비뼈 이런 데 이제 쇄골 이런 데 나가잖아. 예, 그런 거 안전하게 이렇게 지켜주는 이런 또 센스들을 넣어줬다는 거. 참 플라스틱은 싼마이지만 이런 것들은 또 칭찬해줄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딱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열 시트에 딱 앉았는데 카니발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정말 높네요. 야, 이거 진짜 높다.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 앉아갖고 애기가 이렇게 딱 갓난애기가 있으면 갓난애기 카시트에 딱 앉아갖고 이렇게 애기를 볼 수 있고 요렇다는 거. 아, 참 진짜 크다 여기. 야, 뒤쪽에 이제 공조기 공조기 보시면 이제 진짜 싼마이다 이거. 이거 싸 보인다. 야, 이건 진짜 뭐야 이건. 카니발에 더 좋은 것 같다 이건. <laughs>
삼 열 가시죠.
삼 열 가야지. 야, 이거 패밀리니까, 패밀리용이니까 삼 열이 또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삼 열 제가 또 여기서 딱 넘어가 보겠습니다. 의자 폴딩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딱 이렇게 가시면
아, 역시 넘어가긴 편하네요.
야, 크다. 아, 크다 크다.
아,
제가 이제 키가 백팔십이 좀 안 되지 않습니까? 야, 여기 그래도 여기를 또 헤드룸에 이렇게 딱 파줬기 때문에 삼 열 시트에 편안하게 좀 앉을 수 있는데 애들은 이거 삼 열 좋아하더라고.
좋아.
애들은 맨 뒤에 이렇게 숨어갖고 있거나 누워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네.
야, 진짜 공간 넓다.
근데 중요한 건 성인이 앉아도 된다는 거.
와, 성인이 앉아도 되지. 아, 요 정도면 돼.
네.
괜찮아. 그러니까 확실히 진짜 패밀리용으로는 정말 잘 만들었다. 이 피디가 봤을 때 이 차 가격 얼마인 것 같아?
아까 팔천이라, 팔천이라며요.
에이씨, 일억 넘어 보이잖아 느낌이. 그럼 <laughs> 그렇게 말했어야지.
네, 일억 넘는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일억 넘어도 믿는다고 할 정도로 차가 다 그래도 이 포스가 있다는 거.
예. 예, 포스가.
아, 기가 막히죠. 네. 여기 딱 보시면 이 삼 열 시트가 제가 또 이렇게 칭찬해 줄 만하다 한 게, 야, 이거 또 등받이 이거 보이시나요?
네. 요 버튼 누르고, 어?
아, 이거 등받이 보이시나요?
등받이 조절이 되나요?
에, 삼 열이 이렇게 등받이 조절이 된다는 거. 카니발은 이거 안에 있는 거 막 피고 막 해야 되지 막 힘들더라고요. 요거 탁 등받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 아, 칭찬합니다.
이건 정말 패밀리카로는 최고입니다.
예, 팔천만 원 치고 이거 참 진짜 <laughs> 칭찬합니다. 트렁크로 가볼게요. 아, 부득이하게 저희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화면이 어두운 거 굉장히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사과드리겠습니다. 추우니까 저희는 소중하거든요.
밖에 영하입니다, 영하.
<laughs> 영하야, 추워. 나 죽는 줄 알았어. 입 돌아가는 줄 알았어. 자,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유모차를 싣고 요럴 만할 정도의 이제 적재 공간이 되지는 않습니다. 삼 열이 넓으니까. 대신에 플로링이 되니까 요거 딱 접어주시면 트렁크 넓게 딱 쓰실 수 있고, 차박도 요거 한번 신기한 기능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삼 열 딱 놓으시면 자동으로 딱 이렇게 자동으로 딱 헤드레스트 딱, 예, 접으면서 지가 자동으로 딱 접어준다는 거, 이런 것도 센스 아닙니까? 네. 얘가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열 시트도 이렇게 접어집니다. 이 열 시트도 이렇게 접어진다는 거. 아, 야, 이렇게 넓냐? 매트 하나 깔면 호텔이야.
누가 와서 누워도 다 충분히 누울 수 있겠네요.
<laughs> 네, 삼 열 시트는 이렇게 또 자동으로 또 이렇게 펴질 수 있습니다. 삼 열 시트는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딱 펴지긴 하는데, 이 열 시트는 이제 가갖고 눕히기만 하면 손으로 이렇게 올려야 된다는 이런 단점이 있지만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거. 네, 패밀리용으로는 이거 카니발은 저리 가라 뭐 이런 느낌 이제 <laughs> 그렇지 않나요? <laughs> 네. 자, 요 차 사백오 마력 차량입니다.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익스페디션 차량 이렇게 주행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진짜 높다. <laughs> 나 이거 버스 타고 앉아 있는 것 같다. 아까 저 이거 지하 주차장 나오는데 정말 무서워갖고 살짝 이렇게 나온 거 처음입니다. 아, 이 차량 일단은 마력이 네, 사백오 마력에 공차 중량이 이천육백 정도? 이천육백오십 정도? 요 정도 된다는데 굉장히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네, 제가 타고 다니는 S클래스하고 무게가 비슷하다.
그럼 생각보다 가벼운 건데요?
그렇지, 생각보다 가벼운 거지.
네.
그리고 어, 엔진 자체가 에코부스트 엔진을 썼기 때문에 연비가 칠 점 사가 나온다는데 공임연비 어, 칠 점 사.
칠 점 사요?
휘발유 차량인데도 생각보다 괜찮은 거지.
너무, 너무 괜찮은 거죠?
그 당시에 요 무게로 요런 차 사이즈를 만들었다면은 내가 봤을 때는 연비가 삼에서 사 정도밖에 안 나왔을 텐데 에코부스트를 썼기 때문에 확실히 연비가 좋다. 요즘 포드차들 휘발유도 연비 괜찮습니다. 네.
가솔린 사도 괜찮겠는데요?
가솔린 괜찮지. 조용하자. 이게 디젤 고압 펌프 딸딸이 소리 안 나갖고 나는 너무 좋더라고.
네, 네.
이거 진짜 가솔린 차는 가솔린 사야 돼.
실내에서 들어도 너무 조용합니다.
그치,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 키로수가 올라가면, 주행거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디젤 차량들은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웬만큼 이렇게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연비 때문에 디젤을 사시는 것보다 확실히 가솔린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네, 디젤은 또 주행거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돈이 많이 들어. 수리할 부분들이 많거든. 그래서 가솔린 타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긴 합니다. 아, 이거 일단은 사백오 마력이라 이거 어, 야, 나간다 차. 어, 치고 나가는 맛이 있네. 오, 오, 힘이 느껴집니다. 와, 힘 느껴지니? 이 피디?
네, 저는 느껴집니다.
<laughs> 어, 힘이 느껴지는데 이제 나는 이 높은 차 이런 차 싫어하니까 뒤뚱뒤뚱 막 출렁출렁 꿀렁꿀렁 막 넘실넘실 <laughs> 이런 건 안 싫어하거든. <laughs> 야, 진짜 크다. 야, 이거 아빠 차는 정말 이거 카니발이 신차가가 육천만 원대잖아. 요게 이제 신차가가 팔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이제 할인 조금 해주겠지. 뭐 백만 원 요 정도 해주겠죠. 차가 안 나오니까 잘. 네. 요즘 코로나라 이제 차가 요것도 이 차는 이제 익스페디션도 한 달에 두세 대? 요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도 카니발보다는 확실히 또 빨리 나올 수 있다는 건데, 카니발 육천만 원짜리를 사시느냐 아니면 익스페디션 이제 팔천이백사십만 원짜리가 이제 포드는 감가가 있으니까, 예, 중고로 사시면 확실히 떨어져. <laughs>
예.
저희가 영상 이 부에 준비한 차량이 어, 구일일 터보 S 까브리, 예, 차량입니다. 요거 이제 우리 이제 그 차주 그 저희 지인분께서 요거 하나 있으신데 이제 또 구일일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또 아기를 이렇게 또 픽업하러 가셔서 둘째를 이제 픽업하러 가셨는데 이제 딴 차를 또 타고 가셨다는 거예요. 이거 차가 세 대. <laughs> 아, 일단 주행 성능은 꿀렁꿀렁 출렁출렁 요런 느낌이 있지만 미국산 쌈마이 댐퍼가 야 진짜 좋아졌다. 그지?
너무 좋아요. 예.
어, 미국산 치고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지만 노면을 많이 잃지 않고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면서도 그래도 탄탄한 느낌이 좀 있다는 거. 야,
이 정도 높이의 차인데 꿀렁 안 걸리면은 이상하죠.
그치? 그럼 이상하지.
예, 그거는 감안해야죠.
그럼 주행 성능에 대해서는 아, 가성비로 보고 용도로 봤을 때는 저는 오 점 만점 중에 그래도 사 점 정도는 주고 싶습니다. 어때? 이피디?
저도 사 점 오 점은 주고 싶습니다.
사 점 오 점? 후, 요즘 자꾸 후하더라 너.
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치?
탈수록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너네 애가 둘이니까. <laughs> 아, 욕심나죠?
욕심 납니다.
예. 아, 차 괜찮습니다. 자, 주행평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카니발을 대체할 수 있는 패밀리 에스유브이 준비해봤습니다. 요 차 탁 어떤 것 같아, 이피디? 애아빠로서.
진짜 욕심나는 차입니다.
<laughs> 욕심나?
솔직히 시도, 실내에서 고급 소재는 못 찾았지만 그래도 크기랑 넓, 그, 이런 거 봤을 때 예, 기능들도 좋고 저는 매우 만족합니다.
음, 음. 기능들 좋지. 음. 아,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욕심납니다.
가솔린 차량인데도 에코부스트를 써서 연비가 또 칠 점 사가 나온다는 거는 그래도 실연비 육 킬로미터 이상 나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카니발이 육천만 원 넘습니다. 네. 요즘 출고가 안 되고 있죠. 익스페디션이 이제 중고로 조금, 죄송합니다. <laughs> 중고로 조금 떨어지면 육천만 원대 되면 이거 카니발 대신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나 이거 사야 돼.
저는 삽니다.
뭐 이런 거.
저는 사요.
아, 샀지?
저는 사요.
<laughs> 저희 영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터보 S 까브리 차량입니다.